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삼성 직전 경기에서 현대모비스에게 칠십칠에서 팔십육으로 패했다. 게이지 프림의 위력적인 골밑 옵션을 막아내지 못한 것이 주된 패인이다. 최근 삼 경기 일 승 이 패로 다소 부진한 상황. 그러나 가진 전력에 비해서는 경기력이 매우 뛰어나다. 은희석 감독의 맞춤형 지도가 시즌 초반부터 빛을 발하고 있다. 김시래의 공백이 있지만 현재까지는 그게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태다. 케이씨씨 이 연패로 위기다. 에스케이와 엘지를 상대로 연패에 빠졌다. 눈에 띄는 부분은 급속도로 떨어진 공격력이다. 최근 이 경기 연속 육십 점대 득점에 머무르고 있으며 최근 사 경기로 범위를 늘리면 삼 경기가 육십 점대 득점이다. 공격이 전혀 풀리지 않으면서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허웅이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 번 자원이 부족한 것이 상당히 아쉽다. 코멘트 삼성의 두 외국 선수는 골밑에서의 수비에는 딱히 재능이 없다. 라건아의 골밑 공략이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러나 최근 라건아는 경기 지배력이 눈에 띄게 줄어든 모습이다. 국내 선수진 중에서도 라건아의 움직임을 살려줄 수 있는 마땅한 자원이 보이지 않는다. 삼성은 악착 같은 수비를 통한 늠농구에 능한 팀이고 케이씨씨는 최근 심각한 공격력 부재에 시달리고 있다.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유력하다. 추천 배팅 삼성승 백오십삼 점 오 언더. 신한은행 최근 경기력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하나원큐를 상대로 연패를 탈출한 데 이어 직전 경기에서는 삼성생명을 완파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김소니아가 다시 득점 감각을 되찾은 부분이 크다. 여기에 김태연이 골밑에서 버티면서 팀에 큰 보탬을 주고 있다. 거기다 홈에서는 삼 승 일 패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신한은행이다. 비엔케이 무려 오 연승을 질주하고 있다. 개막전을 패한 이후 아직까지 한 경기도 내주지 않았다. 김한별이 시즌 초반부터 절정의 컨디션을 과시하고 있는 부분이 연승의 비결이다. 에이스가 위력을 발휘하자 나머지 선수들의 자신감 역시 하늘을 찌른다. 주전 라인업은 다른 팀들과 비교해도 충분히 우위를 점한다. 코멘트 비엔케이는 하루 쉬고 바로 경기를 하는 일정이다. 직전 경기에서 하나원큐를 잡았지만 최약체를 상대로 거둔 승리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 오히려 그 경기에서 체력을 빼고 온 부분이 이번 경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신한은행 역시 비엔케이 못지않게 분위기가 좋은 상황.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오 연승이면 한 번은 끊어질 타이밍이라고 봐야 한다. 그 타이밍이 이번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오늘은 월요일이다. 추천 배팅 플러스 이 점 오 신한 은행승 백사십삼 점 오 언더. 잉글랜드 월드컵 직전에 치러진 네이션스 리그에서 졸전을 펼치며 비판의 도마 위에 올랐다.
그러한 우려 속에서 치르는 월드컵이기 때문에 최근 페이스로만 본다면 위태로운 행보가 예상된다. 스쿼드 상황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상태지만 최근 폼이 상승세를 타고 있던 메디슨이 부상으로 결장할 예정이고 사우스 게이트 감독이 무조건 놓고 보는 수비수 카일워커도 부상으로 결장하기 때문에 다소간 전력 손실이 있는 상태. 네이션스 리그에서 맥과이어의 부진과 함께 수비에서 많은 문제를 노출한 만큼 케인이 버티고 있는 공격보다는 수비 불안이 잉글랜드의 이번 개막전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 이란. 이번 대회를 앞두고 지난 구월 퀘이로즈 감독이 전격팀에 컴백했다. 한때 지독한 수비 축구를 앞세워 일명 늪축구로 상대 공격을 끊어내고 빠른 역습으로 철퇴를 날리며 상대를 잡아내던 이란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색깔은 이번 대회 다시금 재현할 기세다. 특히 공격에서 타레마가 소속팀 포르투에서 올 시즌 좋은 폼을 유지하며 팀에 합류한 상태이기 때문에 철퇴 한방에 대한 기대를 가져볼 만할 듯. 관건은 아즈문이 살아나느냐인데 레버쿠젠에서 부상으로 거의 경기를 소화하지 못한 채로 재활로 시간을 보내다가 대표팀에 합류한 상태여서 예전 제니트에서 잘나갔던 기량을 재현해 낼 수 있을지 의문이 남는다. 반면 퀘이로즈식 늪축구가 구사될 것은 불보듯 뻔한 만큼 잉글랜드를 상대로 그물망 두 줄 수비가 예상된다. 코멘트 객관적 전력은 단연 잉글랜드. 최근 부진한 잉글랜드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결정지어줄 자원은 이란보다는 낫다는 것에는 부정할 수 없다. 다만 중동에서 열리는 월드컵인데다가 이란이 퀘이로즈 감독의 부임으로 늪축구를 앞세운 만큼 말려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란으로서는 이러한 수비 축구에 철퇴 한 방을 날리는데 있어 타레마 하나만으로는 부족하다. 아즈문이 콤비로 활약을 해줘야 하지만 문제는 아즈문이 부상으로 그동안 경기를 뛰지 못해 떨어져 있는 실전 감각이 문제다. 추천 배팅 잉글랜드 승 이 점 오 언더. 세네갈 아프리카 챔피언이다. 이번 대회 강력한 다크호스로 예상되고 있으나 대회를 앞두고 공격 핵심 마네가 부상으로 이탈됨에 따라 변수가 생겼다. 여전히 빅리거들이 즐비한 아프리카 최강 멤버진을 자랑하고 있으나 마네의 이탈은 공격에서 뼈아픈 손실. 남은 공격 자원인 비아레알의 잭슨, 세필드 유의 은디아에, 왓포드의 사르, 살레르니타나의 디아, 마르세유의 댕 등 경쟁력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으나 이들이 최근 소속팀에서 디아를 제외하고 모두 큰 활약을 보여주진 못한 상태로 합류했다는 점이다. 미드필드에서 득점 지원 사격이 좋은 편은 아닌 만큼 공격 자원들의 폼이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아니라는 점은 마네의 공백이 커질 우려가 있어 보인다.
밀란의 투레, 첼시의 쿨리발리, 베티스의 사발리, 모나코의 야콥스인 경쟁력 있는 수비 라인은 선전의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 주력 수비 자원인 라이프치히의 디알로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해진 상태라는 점은 전력 손실이 될 것으로 보인다. 네덜란드 지난 구월에 치러진 네이션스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상승세 흐름을 타고 이번 대회를 치르게 됐다. 분위기와 흐름을 잘 타는 팀이 네덜란드인 만큼 네이션스 리그에서의 좋은 분위기는 이번 조별 라운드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다만 공격 핵심인 데파이가 부상으로 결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를 얼마만큼 잘 메꿔내느냐가 관건이다. 음. 과거에 비해 공격진이 world class big leaguer들이 없어진 구성으로 클래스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덜란드에게는 수비와 미드필드보다 공격 쪽에 불안 요소가 크다. 월드컵 유럽 예선에서 열두 골을 기록한 데파이의 공백은 그런 의미에서 큰 불안 요소. 각포, 베르바인, 얀센, 루크 데용 등 남은 자원들의 활약이 중요해졌다. 중원에서는 데룬, 수비에서는 둠프르시 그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다. 코멘트 양팀 모두 주력 손실이 있는 상태다. 특히 서로 공격 에이스인 마네와 데파이가 빠지는 타격이 가볍지 않은 만큼 이를 잘 대처할 수 있느냐가 관건. 범위를 넓게 볼 필요가 있는 경기지만 그럼에도 반다이크, 데 리흐트, 데브라, 이 등 수비 라인업의 탄탄한 네덜란드가 근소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무승부 가능성은 핵심 이탈의 변수가 될 수 있다. 네덜란드 승을 추천해본다. 추천 배팅 네덜란드 승 이 점 오 언더. 미국 북중미 예선에서 다소 힘겹게 본선 진출에 성공한 미국은 최근 A매치 페이스도 전반적으로 상승세 흐름은 아닌 상태다. 에이스 풀리식이 소속팀 첼시에서 부진한 데다가 도르트문트의 레이나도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질 못했다. 반면 릴의 웨아, 발렌시아의 무사, 리즈 유중원 듀오인 아담스와 아론손 등 빅리거들의 포진은 탄탄한 구성을 갖추고 있고 수비 라인에서도 풀럼 듀오인 로빈슨, 팀림의 포진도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 다만 측면 주력 수비수인 데스트, 중원핵인 맥케니의 컨디션이 완전치 않은 상태여서 이번 매치업 스쿼드에 이름을 올리겠으나 선발이 될지 교체로 투입될지 결정나지 않은 상태. 특히 맥케니가 선발에서 빠지게 될 경우 불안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팔 년 만에 본선 진출인 만큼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임할 것으로 보인다. 웨일즈 천구백오십팔 년 첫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이후 육십사 년 만에 두 번째 본선 진출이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동기부여만큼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다만 지난 구월에 치러진 네이션스 리그에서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며 최근 A매치 페이스가 좋지 않다는 것. 특히 팀 내 핵심들인 베일, 앨런, 램지가 소속팀에서 출전 기회가 줄어들며 전성기 폼에서 내려온 상태라는 점은 조별 라운드 통과가 가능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남는다.
그나마 네이션스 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해준 베일과 다니엘 제임스를 활용한 빠른 역습은 기대해 볼 수 있고 본머스에서 최근 폼이 살아나고 있는 원톤 무어도 최근 결정력만큼은 오름세 분위기라는 점에서 날카로운 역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이다. 문제는 중원 주력 자원인 조엘런이 부상으로 결장한다는 점이기 때문에 램지가 전성기 폼에서 내려온 상태인 만큼 중원의 예전보다는 약화될 우려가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코멘트 양팀 모두 오랜만에 본선 진출인 만큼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격돌하는 경기. 팽팽한 접전이 예상된다. 양팀 모두 잉글랜드가 조 일 위를 할 가능성이 높다면 승점 삼 점 상대는 단연 이란을 꼽고 있는 만큼 이 경기에서 패하면 십육 강행에 빨간불이 들어오는 만큼 선수비 후역습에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웨일즈 승을 추천해본다. 추천 배팅 웨일즈 승 이 점 오 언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아이디 티비 오십삼 검색 후 연락주시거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